더하기 1, 더하기 2, 더하기 7 정답은 10 더하기 2, 더하기 2 더하기 9 정답은 13 더하기 1 더하기 5 더하기 4 정답은 10 더하기 1 더하기 4 더하기 5 정답은 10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4 정답은 11 더하기 5. 더하기 4, 더하기 4 정답은 13 더하기 2 더하기 5 더하기 4 정답은 11 더하기 2 더하기 5 더하기 4 정답은 11 더하기 5 더하기 4 더하기 2 정답은 11 더하기 9 더하기 3 더하기 6 정답은 18 더하기 7 더하기 9 더하기 7 정답은 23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3 정답은 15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7 정답은 22 더하기 9 더하기 6 더하기 7 정답은 22 더하기 8 더하기 7 더하기 9 정답은 24 더하기 8, 더하기 7, 더하기 7 정답은 22 더하기 6 더하기 8, 더하기 9 정답은 23 더하기 9, 더하기 9 더하기 6 정답은 24 더하기 5 더하기 9 더하기 4 정답은 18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8 정답은 20